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청계산으로 등산을 하러 왔습니다. 음, 왜 청계산으로 왔냐면은 제가 오랜만에 등산이기도 하고 제가 와봤던 산 중에서 가장 높이에 비해 난이도가 낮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청계산으로 왔는데 한번 등산을 해볼게요. 저는 매봉으로. 계단이 끊이질 않네요. 아. 계단이 끊이질 않습니다. 아, 드디어 내리막길이 나왔습니다. 어, 죽겠다. 지금 등산한 지 한 삼십 분 정도 경과했는데 아직까지는 탈만하네요. 음. 아, 근데 벌이 너무 많아가지고 너무 무서워요. 그래가지고 조심조심 가는 중. 다른 것보다 날이 습한 게 좀 힘드네요. 제가 조금만 습해도 땀이 너무 많이 나가지고. 청계산이 그 예전에 제 기억으로는 약간 탈만해가지고 쉽게 생각하고 왔는데 아니에요. 오랜만에 와서 그런지 엄청 힘드네요. 일로 가면 직선, 일로 가면 계단. 저는 저번에 왼쪽으로 갔었기 때문에 이번에는 계단으로 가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선택을 잘하세요. 어, 경사봐. 미쳤다. 올라가도 올라가도 끝이 보이지 않습니다. 진짜 오늘 하체 운동 완전 하는 날이네요. 아이고. 다시 계단 시작. 매봉까지 칠백 미터 남았습니다. 이제 계단이 좀 끝난 것 같네요. 어, 힘들다.
헬기장 지나서 드디어 직진 코스가 나왔네요. 어, 좀 천천히 가야겠다. 비가 와서서 그런지 바닥이 조금 미끄럽네요. 아, 또 계단이야. 아이고, 그래도 거의 다 왔으니까 파이팅 해볼게요. 제가 아까 탈만했다고 했던 거 취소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계단이 너무 많아서 그런가? 조금 힘드네요. 조금만 더 가면 됩니다. 무슨 천국의 계단 같은데 끝나질 않아. 저 멀리 매봉이 보이네요. 다 왔다. 아, 쉬운데? 잠시 쉬어가도 괜찮아요. 쉼없이 달려온 당신을 응원합니다. 날이 좀 흐린 것 같아서 약간 아쉽네요. 음, 청계산이 풍경이 잘 보이는 곳은 아니어서. 오이에스엠알.
정상에 도착했는데 한 시간 십 분 정도 걸린 것 같습니다. 음, 또 오늘 날씨가 약간 서늘해가지고 정상에 올라오니까 시원하고 좋네요. 맛있다. 까마귀가 엄청 많습니다. 정상에 올라오니까 내려가기가 너무 귀찮아요. 누워서 자고 싶다. 바람 소리 들리시나요? 시원하고 좋네요. 누워서 바라보는 시점. 그럼 저는 이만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시간 나면 등산하러 오세요. 시원하고 좋네요.
하산길이 더 위험해가지고 조심하라고 하잖아요. 저도 조심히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기 쓰레기는 되가져가기. 음, 아까 올라왔던 계단을 가고 있습니다. 올라오는 건 힘들었는데 내려가는 거는 굉장히 쉽네요. 근데 날이 습해서 그런지 땀이 날라 그래요. 내려가는 것도 힘들다. 음. 아, 아, 무릎아. 이제 다 내려왔습니다. 어, 힘들다. 드디어 다 내려왔습니다. 어, 계단이 너무 많아가지고 내려오는 것도 좀 힘들었는데 평지가 이렇게 좋은 건지 몰랐네요. 어, 힘들어. 어, 근데 벌레가 너무 많아서 벌이 너무 많아요. 그럼 저는 좀 맛있는 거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너무 덥다. 변수 발생. 변수 발생. 제가 왔던 길이 아닌 것 같아요. 어떡하죠? 어, 그래도 뭐 일단 끝까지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벌레. 어떡하죠? 영상 찍으면서 내려오다 보니까 제가 들어간 쪽이 아니라 모르는 데로 나왔어요. 어, 제 차가 어디 있는지 모르겠네요. 여긴 어디란 말인가. 검색해서 한번 잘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휴. 역시 지구는 둥글다. 내려오다 보니까 아까 왔던 곳을 찾았습니다.
근처에서 뭐 좀 먹으려고 그랬는데 여기 냉면이랑 뭐 삼계탕 이런 거밖에 안 팔아서 제가 막국수가 먹고 싶어가지고 한번 찾아보려고요. 너무 비싸. 무슨 냉면이 만 이천 원 막 이래요. 그래가지고 좀 더 저렴한 데로 찾아보려고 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산 근처는 국수랑 냉면만 팔고 막국수를 안 팔아가지고 어, 제가 주차한 곳에서 차로 오 분 정도 거리에 있습니다. 평점도 좋아서 여기로 왔어요. 음, 시원해. 클리어. 어, 저는 이제 밥도 다 먹겠다 집에 가려고 합니다. 오늘의 어, 등산 브이로그 끝! 다음에 또 봐요.